안녕하세요, 한창헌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이혼소송 중 다른 이성을 만나도 되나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이혼소송이 보통 육 개월에서 일 년을 간다고 치고요. 그러면 예시로 제가 일 년이 소송 기간이 걸리는데, 그러면 그 일 년 동안 내가 다른 이성을 만날 수도 있잖아요. 그랬는데 상대 배우자가, 소송 중인 상대 배우자가 어, 너 바람핀 거잖아, 부정행위 한 거잖아, 위자료 내놔 하면은 억울하겠죠. 어. 그래서 제가 대법원 판례를 하나 보여드리면은 이런 거예요. 혼인 파탄 시점 이후로 만난 것은 어, 불법행위를 구성하지 않는다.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혼인 파탄이라 함은 <clears throat> 반드시 뭐 이혼소송 제기라든지 어, 뭐 협의이혼서 제출과 같이 명확하지 않은 경우에도 혼인 파탄으로 인정될 수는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오늘 질문에 대한 대답이 다 된 걸까요? 아, 이혼소송 중에 내가 다른 배우자 대법원 판례 내받고 얼마든지 만나도 된다 일까요? 정답이? 어, 정답은 반대입니다. 매우 조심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게 이제 이론과 실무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론은 지금 바-, 보여드린 판례예요. 판례인데 <clears throat> 이런 케이스가 있을 수가 있어요. 나는 어, 나, 나 A는 어, 실제로 다른 이성을 이혼, 이게 이혼 소송이 시작됐어요. 혼인 파탄이 시작됐는데 이때 만났다 이 말이에요. 이때 만났기 때문에 나는 떳떳해 이렇게 생각하지만, 비슷한 케이스에서 어떤 사람 B는 원래, 어, K와 부정행위 중에 있었어. 근데, 어, 이혼 소송이 제기되기 전에는 들통이 안 나고 있다가, 어, 꼬리가 길면 밟힌다고, 어, 이제 이혼 소송 중에 이게 발각이 된 거예요. 상대방 배우자한테. 근데 상대방 배우자가 이를 눈으로 보니까, 오, 그래? 이혼, 너 바람까지 피웠네. 부정행위하고 위자료 청구하잖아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때 증거가로 인해서 이 K와 B가 부정행위 했다는 사실에 대해서 어, 아까 그 대법원 판례를 당연히 이야기하겠죠. 뭐 혼인 파탄 시점 이후에 만난 겁니다. 어쩌는 겁니다 하고 열심히 싸워야 되고. 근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서 그 아까 대법원 판례에서 말한 혼인 파탄이라는 말이 매우 실무에서 적용하기에는 <clears throat> 매우, 어, 주관적인 부분이에요. 부부가 오늘 부부, 막 부부 싸움을 했어. 집을 나갔어. 그럼 혼인 파탄 된 거예요?
알 수 없죠. 다시 그 다음날 들어왔다 이러면 혼인 파탄 안 된 거고, 그럼 계속 나갔다 그럼 그때부터 혼인 파탄 됐다고 명확하게 볼 수 있을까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죠. <clears throat> 가장 명확한 거는 아까 그 대법원 판례에서 약간 언급된 것처럼 협의이혼서를 접수했다거나 이혼소송을 제기했다. 이때는 누가 봐도 혼인 파탄 시점이 지났다라고 볼 수는 있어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바는 뭐냐면 K와 B가 과연 이, 이 전부터 만나다가 걸린 것인지 어, 정말로 이때부터 만난 것인지를 실무에서 그렇게 명확하게 입증하기가 어려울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혼소송 이후에 A가 대학원에 진학을 했고 대학원에, 그 대학원에서 처음 만난 어떤 사람과 교제를 했다. 그러면은 입증이 되겠죠. 이혼소송 시 너무나 명확하게. 근데 우리가 인간관계가 어, 지금 마-, 말씀드린 예시처럼 명확하게 어느 시점에서부터 알게 되었고 어, 어느 시점부터 사귀었고가 명확하게 입증이 되느냐는 또 다른 문제란 말이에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의뢰인 분들 중에서 이혼 소송을 하고 계신데 어, 내가 혹시 다른 이성을 만나도 무-, 무리가 없겠냐 이렇게 물어보시면 제가 어, 첫 번째 어, 법리상으로는 문제는 없다. 그러나 만에 하나라도 상대 배우자한테 시비거리가 될 소재는 다분히 있다. 상대방은 무조건 뭐 이거냐 저거냐 내가 억울하냐 안 억울하냐를 안 가리고 부정행위 위자료 주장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내가 힘들게 막 소명해갖고 어떻게 만났고 해가지고 겨우겨우 다 빼도 본전치기밖에 안 되죠, 내 입장에서는. 그리고 만에 하나라도 내가 억울하게 내지는 실제로 발각돼 가지고 요 앞전부터 있었던 관계라고 인정이 돼버리면 그러면은 위자료가 인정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분쟁거리를 굳이 안 만드시는 것이 가장 좋다예요. 하지만 내가 일 년 동안 소송하면서 내가 왜 그러면은 전 배우자랑은 이미 정리하기로 했는데 왜 내가 다른 이성을 못 만나느냐, 그건 아니죠. 하지만은 이런 실무적 개념을 알고 일단 상대 배우자가, 소송 중인 상대 배우자가 어차피 이제 소송 중이니까 나한테 관심이 없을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굳이 상대 배우자가 알게끔 내가 뭐 연인을 만들 필요는 첫 번째 없을 것 같고, 모르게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어, 아직 이혼 소송이 완결되지 않은 상태라면 어, <clears throat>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 새로운 사람을 만나시더라도 어, 조금 만난 시기라든지 어, 그런 것들을 내가 입증할 수 있는, 나중에 혹시라도 문제 됐을 때 내가 억울함이 없이 소명할 수 있는 자료들을 조금 만들어 두시는 것이 안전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만나게 되는 이성이 기존부터 알던 사이다, 나와 동창이었다, 나와 원래 직장 동료였다, 이런 사람들은 이렇게 다분히 오해될 여지가 위험성이 높은 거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누가 봐도 새로 이사 간 곳에서 처음 만났다, 내가 대학원을 진학했는데 그곳에서 새로 만났다, 이렇게 아예 처음부터 시작, 인연이 시작된 케이스에서는 조금 더 명확하게 입증을 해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어쨌든 내가 이혼 서류에 도장이 완결하게 찍히기 전에는 완전하게 아직 이혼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법원 판례만 믿고 괜한 분쟁거리를 만드시지 않는 것이 좋고, 어, 부득이 그래야 된다면 어, 조금 내가 억울함이 없도록 어, 입증 자료를 좀 만들어 가시면서 안전하게 어, 새로운 이성과 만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